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유익한 정보만 모아서 알려드리는 시크릿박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천이십삼 년 방영 예정 드라마 다섯 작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다섯 작품을 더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혹시 이전 영상 못 보셨다면 꼭 만나보고 오시고요. 올해 가장 기대되는 작품이 가장 마지막에 소개되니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가볼까요? 시크릿박스에서 알려드리는 이천이십삼 년 예정 드라마 여섯 번째 작품은 티비엔의 월화 드라마 첩보 코미디물 패밀리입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방영 예정이라고 하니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얼마나 호흡이 잘 맞길래 벌써 네 번째 호흡을 맞추는 걸까요? 장혁과 장나라가 부부로 다시 만났습니다. 무역상사 우수 과장으로 위장한 국정원 블랙요원 권도훈 역을 맡은 장혁과 완벽한 가족을 꿈꾸는 달콤살벌한 아내 강유라 역을 맡은 장나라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동안 외모를 자랑할 계획인데요. 그 외에도 채정안, 김남희, 이순재, 가비 등 색다른 조합의 조연들이 가세했습니다. 액션 연기와 더불어 의외의 코믹스러운 연기까지 찰떡 소화해내는 장혁 배우의 이중생활 전개가 매우 흥미로울 듯합니다. 여성분들의 관전 포인트로는 미친 존재감과 평생을 패피로 살아온 채정안 배우의 스페셜한 패션에 주목해보실 것을 추천드려봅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작품 킹더랜드입니다. 제이티비씨 방영 십육 부작 예정으로 이준호, 임윤아, 고원희, 김가은, 안세하, 김재원 배우가 출연하는 로맨틱 코미디물입니다. 가식적인 미소를 견디지 못하는 재벌 후계자 구원 역의 이준호 배우, 원치 않을 때도 직업상 언제나 밝은 미소를 지어야만 하는 천사랑 역의 임윤아 배우가 만나 정반대의 성격으로 사사건건 부딪히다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되는 스토리 전개가 예상되는데요. 항상 연기돌이란 수식어가 따르던 소녀시대 윤아와 투피엠의 이준호가 다수의 작품에서 연기력을 인정받고 당당히 주연 배우로 거듭났으니 팬들의 응원이 매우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킹더랜드는 유월 편성을 목표로 지금도 태국에서 열심히 촬영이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두 달 뒤면 만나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여덟 번째 작품 티비엔 방영 예정작 환생 로맨스 드라마 이번 생도 잘 부탁해입니다. 이해 작가의 동명의 웹툰이 원작인데요. 제목이 길어서 이생잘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년 가까이 열아홉 번이나 환생을 반복하며 학벌, 외모, 업무 능력 등 빠질 데가 없는 출중한 능력을 가진 반지음 역의 신혜선 배우가 나섰습니다. 여주인공이 다니는 대기업 엠아이그룹 회장의 외아들 문서하 역은 안보현 배우가 맡았다고 하네요.
웹툰 속 대기업 스토리 놓칠 수 없죠? 재벌 외아들이긴 하지만 어린 시절 어머니와 친구를 하늘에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트라우마를 간직한 채 살아가는 역할이라고 하니 벌써 모성애가 뿜뿜하네요. 작화도 호평을 받고 여주인공의 직진하는 성격, 고구마 없는 시원시원한 전개로 사랑받았다고 하니 한여름에 방영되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작품 꼬마비 작가의 네이버 웹툰 스릴러를 그린 드라마 살인자 이응난감입니다. 우연한 계기로 연쇄살인마를 죽이게 된 평범한 남자와 이를 쫓는 형사의 활약을 그린 범죄 스릴러 다크 코미디. 반전이 거듭될수록 독자는 혼란에 빠진다는 전개입니다. 우발적인 첫 살인 이후 자신에게 악인을 감별하는 능력이 있음을 자각하게 되는 평범한 대학생 이탕 역의 최우식 배우, 이탕이 저지른 살인사건을 쫓는 형사 장남감 역의 손석구, 전직 형사이자 연쇄살인범 홀로 이탕의 행방을 추적하는 송천 역의 이희준 배우가 캐스팅되었습니다. 사막 여우상 중에서 가장 잘생긴 배우 손석구의 캐스팅 확정 이후 드라마를 보기도 전에 내용을 알기도 전에 이미 재밌다, 캐스팅 때문에 볼 거다 라며 다양하고 재밌는 반응을 모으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이끈 만큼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대망의 열 번째 작품 경성 크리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시즌 원이 나오기도 전에 시즌 투 제작을 확정지었다고 하니 판타스틱 어벤져스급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있나 봅니다. 시대의 어둠이 가장 짙었던 천구백사십오 년의 봄. 생존이 전부였던 두 청춘이 탐욕 위에 탄생한 괴물과 맞서는 두 청춘의 이야기를 담을 예정으로 기존 한국 드라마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었던 크리처물이란 점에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관전 포인트 두 번째로는 초호화 캐스팅입니다. 박서준, 한소희, 수현, 김해숙, 조한철, 위하준. 연기파 배우들이 똘똘 뭉쳤네요. 박서준이 맡게 된 장태상 캐릭터는 악으로, 깡으로 막대한 재력을 만들어낸 북촌의 자산가이며 경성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정보상입니다. 자신과 모든 것이 반대되는 한 여인을 만나 그동안 잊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되짚으며 사람답게 사는 것을 고민하며 변모하는 입체적인 인물을 표현할 텐데요. 이태원 클라스를 통해 인상적인 캐릭터를 남겼던 만큼 이번 장태상의 캐릭터는 얼마나 멋지게 그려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그 상대 여주인공 윤채옥 역은 한소희 배우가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죽은 사람도 찾아낸다는 소문난 토두꾼 역을 맡은 윤채옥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와 함께 만주와 상해를 넘나들며 처참하고 악몽 같은 현실에서도 생존해야 했던 이유로 총, 칼 등 여인에게 어울리지 않는 물건들도 능숙하게 다루며 걸크러쉬 캐릭터를 표현합니다. 십 년 전 사라진 어머니의 행방을 찾기 위해 경성에 온 그녀는 장태상과 인연을 맺게 되고 의문의 연쇄 실종 사건을 쫓던 중 끔찍한 현실들을 마주하게 되는 전개인데요. 크리처물의 늑대인간이라는 예상이 어려운 전개와 두 사람의 케미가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고 재밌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정보로 찾아뵐게요. 다음 새로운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시크릿박스.